자, 메들리 무대 들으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즐기시면서 박수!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오지 않냐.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. 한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다시 한 번만요. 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같이 불러주세요. 알고 싶냐 속아시냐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만 강변 너머 외로운 여자 세상에 가도 없는 사람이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. 자, 우리 나, 아래 내려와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돼요. 믿어줄게요. 나 사랑한다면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일도 사랑할게. 지쳐도 싶은 대로 내게로 달려와요. 꿈을 들지 말고 힘을 들지 말고 옆길로 새지 말. 자, 여러분 다 같이 해볼까요? 너 자리 거칠한 내가 혼자 두지 말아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니 꽃이 되어 싶어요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. 넌 나의 힘이야. 넌 나의 보배야. 천년지기 나의 벗. 여러분 그 소리로 친구야. 우리 우정이 작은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새끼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여러분 뭐라고요? 넌 정말 넌 정말 멋진 친구야. 감사합니다. 네, 당연히 이 앵콜 소리가 그리워서 한 곡을 더 준비를 미리 해놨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노래를 하면서도 너무 신이 나서 이 안에 통로를 뚫고 가고 싶은데 정확히 막아놓으셔가지고 네, 가지 못하는 저의 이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제가 내려가면 이렇게 아까 내려갔을 때 잘 보이시지 않으셨죠?
네, 제가 사실 키가 되게 큰데도 불구하고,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그 현역가왕에서 제가 키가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에요. 옆에 친구분들이 너무 큰 거예요. 그쵸? 예, 근데 아까 내려가셔서 어쩐지 사실적으로 좀 확인은 되셨을 거예요. 어, 얘가 그래도 그렇게 작지는 않구나. 엄청 커요. 그쵸? 그런 거를 좀 많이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많이 말씀을 좀 해주세요. 소문 좀 내주세요. 어, 마이진 생각보다 키가 안 작더라. 그냥 정말 옆에 있는 가수분들이 많이 큰 거구나. 괜찮아요. 예뻐요? 예, 제가 화면빨보다 실물이 더 낫다는 얘기는 많이 듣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어지는 곡은 정말 마지막 곡으로 우리 김현정 가지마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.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말 이어서 밤열차라는 곡 여러분들과 신나게 즐기면서 마무, 마무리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마이진 항상 응원해 주실 거죠?